안녕하세요. 관교동 바로크 가구입니다. 오늘은 세라믹 거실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요. 거실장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목재도 있고 세라믹도 있고 대리석도 있고 블랙 칼라도 있고 여러 가지 칼라가 많아요. 종류도 다양하고. 근데 제가 특별히 이 거실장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문짝이 이렇게 보시면 좌우 대칭이 이 비율이 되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3의 배수의 법칙이라든지 한쪽에는 원형의 손잡이가 들어가는데 한쪽에는 손잡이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가구는 이렇게 여셨다가 여기까지 놓고 툭 놓으면 저절로 시스템식 이렇게 딱 닫아줍니다. 그리고 다리는 골드로 해서 밑으로 착 이렇게 눌러주게끔 돼 있죠. 근데 이 식탁도 골드를 많이 쓰시는데 다리가 긴 거에서는 저희가 별로 권해드리지 않고요. 작은 거에서 권해드릴 때는 지금 이 얼굴의 컬러와 다리의 컬러를 작은 거기 때문에 같이 맞춰주면 통일성을 주고, 좌우 대칭의 손잡이에 한쪽에 손잡이만 달아서 좌우 대칭의 약간 다른 밸런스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채도에 따라서 느껴지는 감정, 그 다음에 위에 세라믹은 약간 기계적이지만 이 문짝의 디테일이 원목의 결이, 제브라의 결이 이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실장 그러시잖아요. 그럼 저는 이 300년 전, 200년 전, 100년 전에는 뭐냐면 액자다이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권해드릴 때 이 다이 자체가 너무 화려한 건 권하지 않아요. 삶의 무게를 느끼라고 원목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스틸이나 메탈이 앉아서 봤을 때 약간 진취감을 표현하는 거고, 실제로 TV를 본다는 거는 TV가 칼라가 움직이는 거를 사람이 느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 끝에서 이런 데 보시면 디테일이 각이 진 부분이 없어요. 부드럽게. 그래서 뭐냐면 가족이 함께 쓰는 공간, 사람이 주인공이 돼서 무의식 중에 가족을 느끼게 하는 게 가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평수가 클 때, TV가 클 때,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해 가장 좋은 가구라고 보시면 돼요. 세라믹 식탁이 시선을 밑으로 잡아주지만 이 원목의 결이 우리가 세월에서 느끼는 무게와 가족애를 느끼게 하는 가구입니다. 그래서 평수 대비 괜찮은 가구를 찾으시겠다 하시면은 관교동 바로크 가구 꼭.